귀여워. 음. 아, <laughs> 노래 클럽이 나와버렸어. 헐.
여기 왜 쉬어? 진짜.
일단은
와, 그때 진짜.
왜냐면 여기가 밥을 두 세 개 안 올라가.
아, 네네네. 어, 짠 한번 하자.
아, 그래? 그게 처음이 아니었어요? 뭐예요? 두고 다니시는 거예요?
아. 네. 오늘 이렇게 이쁘게 입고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러 갈 거야. 그러니까 너한테 할머니 할아버지, 나한테는 엄마 아빠. 안녕하십니까. 문안 인사드리옵겠사옵니다.
뭐야 이렇게 뭐가 <laughs> 라봉아.
아, 네, 듣게. 어, 들어갑시다.
라봉이 안녕.
응.
세배하러 왔어?
<laughs>
라봉이 세배하러 왔어?
왜 자꾸 뜯어?
아빠한테 간식 받았어.
테리 보자, 테리 보자, 테리 보자.
얘 테레비 봐. 근데 소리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.
좀 자극적인 거 좋아해, 라봉이.
어. 마동석 이런 거 나오면.
마동석 나오는 거 있어.
지금?
어.
라봉! 이제 난 용돈을 받을 수 없어, 라봉아. 너가 대신 받아줘야 돼, 이제. 옳지, 옳지. 옳지. 앉아, 속담 한마디씩 해주세요.
자, 오빠랑 행복하게, 어?
<laughs> 행복하게 살고.
건강하게, 어? 잘 지내라.
안 돼. 어, 옳지.
아빠도 한마디 해줘.
새해는 어, 멋지고.
어, 그렇지. 여기
말 잘 듣는 봉이가 되라.
그렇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해야지. 앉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많이 받으세요. 앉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앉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옳지.
아이고.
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잘했어.
아, 힘들어.
자, 어, 줄 거 줘야지, 라봉.
자, 라봉이 물어. 물어.
옳지. 안 돼. 그거는 물, 너 물면 안 오야, 야. 제일 중요한 시간이야, 라봉아. 앉아. 좀 주세요. 해서 주세요.
아.
옳지.
아.
아니야.
편집해야지.
돈 주세요. <laughs> 꽂아주세요. 옳지.
들어가지.
아니다. 그건 아니다. 그건 아니다.
아, 오빠가 챙겨줄게. 오빠가. 자, 보자.